예, 우리 진돗개들 산책 영상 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우리 진주 <laughs> 진주 많이 커서 1월 약 5일인가 그때가 초가 5달 되는 건데 이제 5달이 다 돼갑니다. 아, 저놈 이제 떨어뜨려 놔야 될 텐데 첫 초경이 지금 이제 5개월, 빨리 오면 5개월, 6개월에 오니까 와서 분리 좀 시켜 놔야 됩니다. 지금은 진산이랑 같이 있는데, 예, 진산이랑 같이 있는데 또 괜히 붙어버리면 안 되니까. 아, 어디 암컷 있는 데가 어디냐. 아, 저기를 같이 노선이랑 좀 넣어줄까? 강아지하고 있게. 노선이한테 좀 넣어줘야 되겠습니다. 아이, 우리 진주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주야, 왜 깜짝 놀랐어? 어? 아유, 진주가 상당히 두툼하게 이제는 털도 두꺼운 털이 좀 나오고, 털도 북실북실 좀 올라오고. 노영아, 아이고, 우리 노영이 아주 그냥 등치만 컸지 애기입니다, 애기. 어? 애기야, 애기, 애기. 이뻐해달라고. 아이가 그랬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그래. <laughs> 진산이, 진주, 진산이, 진주. 아이가 거기 있어. 진산이는 귀만 쓰면 좀 틀이 좀 나올 텐데 아직 귀가 아직 덜 서서. 아이, 저는 오래 가네요. 이 슬라고는 좀 하고 있어서 뭐 테이프 좀 붙여줄까 하다가 에휴, 그냥 스스로 쓰게 지금 놔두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산이가 근데 검은 털이 좀 많습니다. 어려서 검은스름 하더니, 예, 새 털이 올라왔는데도 좀 검은수름. <laughs> 아이고. 알았어. 아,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노영. 정말. 노영. 안 돼. 노영, 뛰어놀아, 그냥 진산이랑. 알았어. 아, 진산이랑 뛰어놀으셔. <clears throat> 옳지. 그래. 아이고, 잘 뛴다. 그래, 잘 뛴다. 진산이 잘 뛴다. 어이, 진주 왔어. 아이고, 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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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주. 아, 진주가 이제는 이제 몸통이 좀 두툼해지고 털이, 긴 털이 좀 빳빳한 털이 좀 많이 올라와서 좀 풍성해지고 있습니다. 아, 진주가 기도 쓰려고 반은 섰고, 네, 네, 그래도 요때가 제일 못생길 때인데 그래도 이쁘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제일 못생길 때 이 정도면은 갈수록 이뻐지겠습니다. 예. 4개월, 5개월 때가 제일 제일 못생깁니다. 그리고 6개월 정도 되면 이제는 인물이 좀 나옵니다. 예. 6개월 정도 돼야, 아이고, 이제는 뭔가 진돗개 비슷하구나. 예. <laughs> 노역이가 아주. 노역.
서로 서로 공격은 못하고 서로 딱 신경전만 벌입니다. <laughs> 딱 그 상태가 낫다. 야, 이놈아, 아빠 물통에다 이씨. 백마, 너도 하려고 그랬어, 이 자식. 하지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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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아, 이놈의 새끼들. 물통에다가 이렇게 하면, 씨. 하지마. 하지 말래. 태자가 하지 말래. 아이고, 햇빛 찐다. 아, 물통은 오늘 좀 두 개 가져와서 그동안은 계속 얼어서 물을 뭐 줘도 다 얼어 있어서 줄 데가 없어서 오늘은 좀 녹을 것 같길래, 날씨가 이제 영상으로 좀 올라온다길래, 아, 물통 두 개를 갖다가 지금 좀 가득 좀 채워주려고 물통을 두 개 가져왔습니다. 진주, 응? 아이고, 너 진주야, 네가 더 이쁠래나 반다리가 더 이쁠래나? 어? 반다리랑 여기랑 반다리랑 여기 넣어줄게. 같이 커라. 우리 반다리랑 누가 더 이쁠래나 한번 같이 커봐라. 여기서 좀 이따가 가서 갈정이 애들이 뭔가 냄새 맡고 다니고 그러면은 갈정이 오는 거니까 그때는 이제 절로 옮겨줘야 되겠습니다. 아이, 우리 태자 이제 이뻐졌다. 털 올라와서. 태자 안돼. 태자, 태자. 태자가 이제 털이 풍성하게 올라오니까 아주 볼만하네요. 야, 야, 노영, 진주한테 자꾸 그러라. 노영.
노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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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노영, 노영, 안 돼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. 우리 진돗개들의 산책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